그리고 이제 버튼 누르시고 안에 진행하면 이쪽 뒤에 바로 뒤에 이제 배출 셀렉션 맵이 있는데 이건 나중에 지미제 키스 업적할 때 여기 보이시죠? 굉장히 중요한 메뉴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저 같은 경우는 초회차가 아니에요 초회차가 아닌데 같이 초회차를 탄 사람이 방장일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곳 안에 이제 들어가서 퀘스트만 받아두기만 해도 그쪽 맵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반드시 들어가도록 하세요 반드시 들어가서 이제 케이스를 받아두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제 방금 이제 메인 케이스 아까 방금 보셨던 슬라우 샘플 두개 드시고 이제 세 번째 곰돌이 여 보이시죠 이걸 드시면 됩니다 하나씩 그리고 나서 이제 이쪽에 모든 스토커와 로더를 정리를 해주셔야지 앞에 가는 문이 열립니다. 예, 닥서스 오더 두 번째 샘플이 여기 있는데, 여기 슬러그 메인 캐스도 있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보이죠. 무조건 나오는 거, 여기서 무조건 나옵니다. 이 녀석 이또만 녀석들이 닥서스 오더 했을 때, 이게 무조건 나와서 지미제 캐스 했을 때 정말 편하게 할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절대 저걸 드시면 안 됩니다. 거의 예, 메인 캐스까지 해도, 이제 최종 모스을다 클리어한 난 후에도 저이 다섯 수 오더는 지민제 킷을를지하지 않았다면 절대 하지 마세요. 우선, 이제 두번째 있다는 걸 보여드렸고, 그다음 이제 계속 버튼 누르고, 세 장으로 와줍시다. 이제 블러드윙을 가뒀던 이세 장이죠. 하지만 이제 새는 없고, 이제 그 새의 깃털만이 남아있어요. 그리서 아까 이제 공무막이 쳐져있는데 방마다 이걸 세 개가 됐어. 요 그리고 이제 슬러그 템플 두개 드시고 이제 바로 메인캐 진행하지 마시고 이쪽 슬러그에 있는 방으로 그래서 이제 네 번째 곰돌이 이거를 점프해서 드시거나 아니면은 뒤로 쭉 올려서 드셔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내려가지 마시고, 끝까지 와 줍시다. 왜냐면, 이쪽, 세 번째, 사이렌 노래, 에코, 이겼기 때문이죠. 그리고 저쪽, 이쪽, 내과에 저쪽, 보이시죠? 저쪽에. 저쪽에 슬러그샘 하나 있으니까 이어스들 처리 후에 드셔주도록 합시다. 영상에는 나오지 않지 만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봄놀이 다섯 번째를 먹어주도록 합시다. 이제 이 다섯 개 드시고 훈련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강아지들 스케그 나오는데 이 녀석들 전부 다 처리해줘야 돼요. 전부 다 처리하시고. 이 예, 앞으로 가면은 이제 잠겨져 있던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 앞에 보면은 로봇가 하나 있는데, 바로 이쪽에 이제 세 번째 닥터스 오더 에코 샘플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 안으로 들어오셔서 맨캐스트 슬러그 샘플 두 개가 있는데, 먹걸리도 갖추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뭔가 우리같은게 보이죠 좌측에? 저기 바로 이제 마지막 닥터트스 오더 네번째 샘플 있는 장소입니다 이거 문열면 이제 스토커들이 튀어나오는데 우선, 가볍게 잡아주시고, 이쪽, 마지막, 네 번째 샘플이 여기 있으니까, 이제 클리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진행하다 보면, 여기 샘플, 슬러그 샘플 하나랑, 이제, 에코, 네 번째 에코, 사이렌 노래, 먹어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제 이 보, 보스전인데, 보스전. 그 전에 이거 러그 샘플 마저 10개씩 다 채워주도록 하고, 본격 보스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뭐, 무기가 좋으면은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아주 쉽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사실 이 블러드 융 같은 경우에는 공략법이 그렇게 따로 없어요. 그냥 잘 맞추면 됩니다. 참고, 이 보스는 한 방에 없애지 않는 이상 총세번 변신하면서 잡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우선 맨 처음에 이제 플러그 상태에서는 데미지를 받지 않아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데미지를 받습니다. 가버렸어 참 쉬워 보이죠 장비가 좋고 서브캐스트 전부 하면서 레벨이 높아서 쉽게 깨는 겁니다 보통 이제 빠르게 오면 보통 한 18레벨 20레벨 그 사이인데 한번 깨보세요 즐겁습니다 이렇게 구은 새는 그렇게 왔습니다이 이상은 이제 별로 공략할 게 없어요. 이제 막혀있던 문이 열리면서 아이템 드시고 생초리로 가져서 메이캐스 완료하면 되겠습니다. 이상! 21번째 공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hrough the angels security field now come on back